대규모 아파트 건설을 놓고 대립 중인 잉글우드 클립스가 어제 주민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민주당 중심의 시의회는 타운 발전에 도움이 된다며 강행 의지를 보였지만 대다수의 주민들은 야유를 보내며 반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보도에 임동규 기자입니다.
Woos and my
잉글우드 클립스 시의회는 어제 저녁 어퍼스쿨의 강당에서 대규모 아파트 단지 건설 계획에 대한 설명회를 개최하였습니다.
prove itself and have its citizens.
잉글우드 클립스의 민주당 시의원들은 세수 증대와 지역 발전을 이유로 올해 초 타운의 실반 애비뉴 선상에 저소득층 아파트를 포함한 대규모 아파트 단지 건설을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지역 난 개발로 인한 집값 하락과 인구 증가로 교육세와 재산세 인상 등을 이유로 아파트 건설에 부정적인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시의회가 고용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은 건설될 아파트의 일부를 저소득층 아파트로 만들어 서민 아파트 공급 의무를 준수하고 약 사백여 세대의 아파트 건설로 인해 유입될 학생 수가 백이십칠 명 정도로 교육세의 부담이 될 정도가 아니며 오히려 인구 증가로 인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민들은 민주당 의원들에게 야유를 보내며 무책임한 태도를 비난했습니다.
그 이, 이익이나 어떤 생산을 추구하는 이런 직장이 창출될 때 지역 경제에 이바지를 하는 거지, 아파트 몇 채 짓는 게 무슨 지역 경제, 아파트 팔백 채든 육백 채든 백 채 짓는 게 지역 경제의 활성화라는 얘기가 이게 말이나 된 얘기입니까? 첫 번째.
잉글우드 클립스의 이번 사업 결정은 주민투표가 아닌 시의회의 자체 투표로 이뤄집니다.
Applicable laws such as the Affordable Housing Scheme.
민주당이 다수인 현실을 감안할 때 통과 가능성이 높습니다.
Clear? And I'll be intentionally repetitive.
주민들은 계획안이 통과된다면 주민 모금을 통해서라도 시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KBN NEWS 임동규입니다.